국기가 휘날린다. 우리 조국이 올라선 아득한 높이를 저 멀리 창공에 새기는가. 9월의 하늘가에 장엄이 나붙기는 눈부신 암홍색 공화국기여.
바라볼수록 가슴 부풀어라. 영영한 대하에는 원천이 있듯 아름드리 거목에는 뿌리가 있듯 위대한 국가에는 위대한 장군이 있어 우리 마음 달려가노라. 74년 전 못 잊을 건국의 첫 기설계로
참으로 위대한 탄생이었다. 맑은 아침의 나라라고 반만년을 불러온 조선이란 그 이름이 비로소 빛을 뿌리기 시작한 날, 미중유의 국가가 세계 앞에 나선 1948년 9월 9일
1948년 9월 9일 수난의 피바다에서 인민을 일도세워 자력독립의 성업을 이룩하신 민족의 영웅 김일성 장군.
조선 사람은 제 손으로 못 세운다던 나라, 백두산에 날리던 주체의 기치 높이 인민의 뜻으로 보란듯이 세우셨나니 탄생 그 자체가 전설이었다. 자존 그 걸음걸음이 기적이었다.
나라는 찾았어도 제 정신을 못 찾은 자들, 우리 공화국에 남의 것을 이식하려 국호에서 인민이란 두 글자를 빼자고 할 때 비로소 찾은 나라를 망국 원점으로 되돌리려 새 조선의 국장에 경복궁을 그려놓자고 할 때 우리 수령님 얼마나 경노하셨던가.
인민은 나라의 근간이건만 막돌처럼 재우며 지질이 숨어봤던 쓰라린 역사의 종지부를 찍고 공화국의 국장에 백두산과 함께 발전소와 벼이삭을 새겨놓으신 그날, 인민의 힘으로 부강하고 번영할 새조선의 생명은 태동하기 시작했거리.
이렇게 고고성을 덧친 우리 공화국이었다. 하늘 땅이 바뀌듯 인민이 주권을 토록인 나라, 인민의 위사가 국책이 되고 인민의 권리가 법으로 지켜지는 나라.
이민위천의 반석위에 솟은 주체혁명의 산하 인민공화국, 어찌 불 속에서 탈 수 있었으랴? 잿더미 위에 주저앉을 수 있었으랴? 남의 눈치를 보며 걸음 옮기고 풍파인다 항로를 바꿀 수 있었으랴.
한평생 인민들 속으로 들어가신 우리 수령님의 자욱자욱이 남들이 못 간 길로 이 조선을 이끌어왔소라.
자주로 목숨 같은 존엄 지키며 자립으로 우리식의 생활 꽃 피우며 자위로 무족의 힘을 키우며
인민을 등지어 망국의 나락에 떨어졌던 이 조선을 인민을 믿고 인민과 더불어 우리의 해돋이처럼 떠올리신 수령님, 그 손길 아래 기적의 천리마가 날아오르고 세상에 부름없소라의 노래 울리는 전설의 시대가 이 땅 위에 흘렀다.
전설의 시대가 이 땅 위에 흘렀다. 세월의 온갖 풍파를 헤치며 승승장구하여 온 공화국의 행로에 못 넘은 줄령이 있더냐, 못해본 혁명이 있더냐, 못 이긴 전쟁이 있더냐.
승리의 별을 떠안고 보독이는 기폭에 우리 장군님 야전복 자락이 오려오는 이 밤, 가장 귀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가장 큰 아픔을 이겨내시며 성군의 길을 택하셔야 했던 장군님의 그 심중 더더욱 못 견디게 사무쳐오나니,
이 조선을 위해 중대한 결단을 내리셔야 하는 순간마다에 장군님의 가슴을 제일 후빈 것은 허리띠를 조이고 사는 인민의 모습, 사선의 첩첩줄령 다 넘어오신 강철의 령장께 그 마음고생의 고개보다 높은 령이 있었던가.
그토록 사무친 만단 사연 노려있어 열받은 야전 숨어 붙지 못하신 분, 한 몸을 촛불처럼 깡그리 태우신 그 종 그 사랑의 요라에 이 땅을 덮었던 시련의 얼음장들이 녹았다. 조국은 강국에로 큰 걸음을 내짚었다.
아, 수령님들의 한평생의 유산인 내 나라 내 조국을 심장처럼 목숨처럼 품어안으시고 승리와 영광으로 줄기차게 이끄시는 우리의 향도자 김정은 동지. 그이는 위대한 이 조선의 존엄과 명예, 끝없는 강대함의 상징. 조국 앞에 그처럼 뜨거우신 분 세상에 또 계시랴. 사랑하는 나의 조국이 제일로 아름답고 제일로 번영해야 한다는 불같은 열망으로 심장을 끓이시며 결사의 개척, 필사의 창조로 이어가시는 우리 원수님 천신만고의 여정이요.
언제나 인민 앞에 환한 미소 지으시건만 배울 때면 저도 몰래 눈곱이 젖어들어라. 그의 고생길은 다 볼 수 없어도 고생의 흔적은 다 보며 사는 인민, 미어지는 가슴에 새기지 않았던가. 애국이란 얼마나 희생적인 헌신인가를.
그래서 더 울었다. 한 해 전 9월의 경축광장 주속단에 꿈같이 올랐던 공로자들, 노력혁신자들, 당중앙뜨락의 정원열애에 초대되어 축배잔을 받아가는 평범한 국민들, 절세의 애국자 우리 원수님과 자리를 같이 하는 그 무상의 행복에
평생 일항보다 높은 것을 모르고 불에서 살던 다수왕 농민들 경축광장 영광의 단상에 설 때
천 한 미터라도 더 짜자고 달려온 순회길, 수천청 막장길과 도로관리원의 그 길이 당중앙뜨락으로 뜻깊게 이어질 때 온 나라에 일어섰던 애국의 열파여.
세기를 이어 지켜온 소중한 우리의 집, 우리의 손으로 피와 땀으로 세상에 보란듯이 그려갈 열망 안고 조국의 위대한 역사를 써나가자고 하신 어버이의 그 말씀, 그 높으신 뜻 다시금 뜨겁게 새겨왔나니.
위대한 우리 국가를 위하여. 천만 심장 펄펄 끓이는 이 열화의 호소를 진군의 불길로 축혀둔 인민이여,
몇 사람의 애국으론 지킬 수 없고 말로만 외워서는 부응할 수 없는 조국,
몸과 맘 다 바쳐 길이 받들 맹세, 일심의 대하로 굽이치거니. 정령 조국은 무엇으로 빛나는가? 영토의 광대성과 인구수로, 옥대의 재부와 자원으로 대국이라 자부하는 나라들이 있다 하라. 허나 우리 조국은 위대한 수령을 모시어 불멸하는 인민의 나라, 일편단심 수령만을 믿고 따르는 충성이 애국이 되고 국풍이 된 필승불패의 강국.
오, 영광스러운 공화국의 역사를 싣고 끝없이 번영할 찬란한 내일을 싣고 누리에 빛나는 강국의 깃발이여,
찬란한 미래로 노도쳐가는 천만의 힘찬 숨결로 세월이 무궁토록 거세차게 펄럭이며 나붙겨다오 이 세상 다할 때까지 힘내가리라 사랑하는 우리 조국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여.